맑은 하늘 아래로 오늘도 어디론가 달리고 있는 고은씨.
오늘 제가 공연한다고 또 오랜만에 새 옷을 샀는데 주머니에 빵꾸가 나가지고
공연에 오르기 위해 새 옷을 샀는데 주머니에 구멍이 난 모양이다.
구멍이 났어요. 아, 이런. 오늘 일단 flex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액세서리 좀 많이 끼고 갑니다.
음악을 입혀놓으니 꽤 그럴싸해 보인다. 지난주 충북 청년주간 행사를 찾아갔던 킵굿키즈 멤버들이다.
부모님이랑 우쭈쭈 맛있어 정말 답답해 내 앞에 skip해. Every time it's like that, every wanna see you wanna boom like a bomb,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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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싸늘하다. 반응이 없다. 현진은 관객들에게 빈정이 상하지만 무대를 계속해야만 한다.
Yeah, come on. 모두 다 지금 날 봐봐. What x, what x, what x, what, what, what's me?
동생들의 죽은 기를 힘입어 래퍼 하리, 아니, 래퍼 케이준이 무대에 올랐다. 공연을 끝내고 그제서야 첫 끼를 먹는 킵굿키즈 멤버들. 현진은 카메라맨에게 할 말이 있는 듯하다.
네 명 분량을 혼자 네 곡을 다 해서 와, 이거는 이제 나 혼자 돈 먹지 말고 <laughs> 다 같이 나눠서 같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.
굴하다.
냠냠냠.
충주에 또 오랜만에 공연을 왔는데 이게 사람들이 생각보다는 많이 없었어요. 바로 옆에 대학교에서 에픽하이가 왔어서
I'm a born hater.
휴게소에 들린 세 사람. 현진은 고은과 카메라맨에게 커피를 사주려 한다.
커피 하나 사주십니까?
헌데 사준다는 사람의 표정이 영 못마땅하다. 눈치 없는 카메라맨은 이에 굴하지 않고 칸타타를 집어든다. 아마 현진은 칸타타로 카메라맨의 머리를 후려치고 싶었을지도 모른다.
응.
쉬면서 영상 한번 보자, 오늘 했던 거 우리.
아, 여기 재생 있잖아요. 이거 음. 이거 눌러서 보면 이거 했던 거 나오거든요. 그거 보면.
영상으로 다시 보니 아까 반응이 없던 관객들이 더욱 야속해진 현진이다.
고온은 커피를 얻어먹은 것이 괜스레 미안해진다. 현진에 이어 자신의 공연 영상을 모니터링하는 고온. 그의 표정도 심상치가 않다. 오늘도 고온은 축 처진 어깨를 뒤로하고 집으로 향한다.